안녕하세요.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 저희 서브를 놓을 때 유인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미끼 상품이다, 뭐 유인구다. 무슨 말이냐면은 서브를 놓을 때 저희가 모든 서비스를 뭐 저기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넣을 수 있죠. 이 서비스든 뭐 훅을 넣든 넣을 수 있는데, 서브를 넣을 때 내가 넣고 나서 상대방은 볼이 어디로 올지 어디로 올지 뭐 반대로 휠지 모르겠죠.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어떤 걸 놓고 나서 상대방이 뭐 할지 미리 알고 치면은 뭐 미래를 알 수 있죠. 미래를 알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상대방이 어떤 걸 할 줄 안다는 조건으로 내가 유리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스트라이크 선수나 뭐 백이죠. 백을 주특기를 하시는 페널티 분들 마찬가지겠죠. 백으로 이렇게 찔러주는 거, 쉐이크에서도 백으로 이렇게 찔러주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구질을 이 서비스를 추천해 드립니다. 이게 뭐 전문 용어로 후핸드, 횡, 우회전 서비스죠. 그럼 칠 때 볼을 이런 식으로 칠 경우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제가 볼을 여기서 찍으면 저쪽에서는 리시브를 할 때 커트성이나 자르거나 뭐 날리거나 올릴 수 있는데, 제가 찍질 않고 회전으로만 이런 구질은 지금 어떤 거냐면은 볼은 쉬어가지만 top driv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볼이죠. Top drive, 꺾이는 뭐 이런 구질. 지금 이런 저는 구질을 서브로 짧게 넣든 길게 넣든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굳이 저쪽에서는 커트로 안 받겠죠. 여기서 예를 들어서 페인트 모션, 페인트 같은 경우는 됐을 경우에 볼이 찍혀 온다고 조건이면은 평라바들이 굳이 게임 중에 이 드라이브 같은 거를 커트를 받지 않고 뭐 대거나 뭐 좀 힘주거나 더 세게 칠 수 있는, 결국은 이렇게 되지 않은 볼이 커트 볼이 오지 않고 저한테 올 때는 반드시 드라이브성이니까, 구질이 드라이브성이니까 이 모습이 아니라 대든 세게 치든 뭐 치키트를 치든 뭘 치겠죠. 볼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마음대로 들어오지 못하게 이 서비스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한테 유인구라고 하죠. 미끼 상품을 주는 겁니다. 못 치라고 이거를 해서 이걸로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서비스가 저쪽 되면은 볼이 많이 일로 흐릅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 볼이 왜 일로 휘는지 알면은 이 볼이 회전을 주면은 저쪽에서 될 경우에 볼이 이쪽 가는 방향이 와서 그럼 칠 때 볼이 일로 온다는 조건이면은 이때 중요한 건 상대방이 이제 대칭각을 연습할 건데 이렇게 해서 절로 주는 조건으로 절로 가면은 내가 대칭각 절로 주고 나서 대칭각이 일로 와야지면 되는 거라서 일로 올 것입니다. 그럼 칠 때 서비스를 넣고 나서 상대방이 들어온다는 조건으로 치면 일로 오면은 저는 그걸 미리 알고 아, 일로 와서 오면은 이 볼이 일로 올 거니까 다시 집에 갈 거니까 나는 그래서 앞에서 이쪽으로 주는 기본 연습을 패널도 마찬가지겠죠. 패널도 나서 오면은 밀어주기, 밀어주기 아셨나요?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한테 서비스 넣고 나서 치면은 기다렸다가 천천히 올리는 게 아니라 뭐 스윙 길게 치고 길게 뻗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상대방이 도착하기 전에 뜨자마자 뚜둑, 뜨자마자 뚜둑, 이런 거를 미리 알고 나서 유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가 유리한 이유가 이거를 미리 아는 사람들은 서비스 한번 튀겨보세요 하고 오면은 뚜둑 치면 내가 칠 때 하고 준비해서 오면은 이렇게 나와서 다음에 바로 치면은 다시 또 밀려서 상대방이 등을 지게 되면 좀 진다고 하는 건데, 그럼 이거를 미리 유인을 이렇게 이 서비스를 넣고 나서 한 점을 딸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또 사람이 또 미리 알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칠 수 있으니까 이때는 또 반대로 이 들어오지 짧은 볼이 아니라 긴 미들 쪽 길게, 지금 좀 짧았지만 좀 더 길게 놓으면은 넣어서 또 들어오지 못하게, 그럼 되면은 이 볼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브성이니까 또 커트가 안 되고 될 것입니다. 미리 알아서 걸 수도 있지만 그렇게 칠 경우에는 볼 칠 거면은 또 반대로 이 모습도 칠 때는 뜨자마자 오면은 저쪽 밀리겠죠. 들어와서 또 회전볼 저로 갈 거니까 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이 서비스 패널도 이런 구조 넣기 쉽죠. 이런, 그리고 길게든, 이거는 뭐 끝내려고 하는 기술이 아니라 유인을 해서 미끼 상품처럼 유인구를 던져놓고 상대방한테 하라고 주는 거죠. 그래서 져서 상대방이 건드리게, 커트가 아니라 무조건 이걸 될 수밖에 없게 만들어서 상대방한테 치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직선 코스를 준다.
아셨나요? 그럼 이렇게 되면은 좀 쉽게 좀 힘도 안 들이게 만약에 쇼트가 되고 앞에서 맞추는 핫쇼트 정도로 돼서 이 방법이 오면은 아까 설명드려서 이쪽 왔을 때 일로 온다는 조건이지만 잘하신 분들은 더 섞어서 일로 뺄 수도 있으니까 보면 앞에서 뚜둑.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이 서비스를 넣고 나서 상대방이 커트만 못 되게 만들어 놓고 칠 때 어디로 이쪽에 퍼센트를 주지만 어디 와도 앞에서 뜨자마자 앞에서 좀 상대방이 좀 까다롭게 느낄 수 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주의할 건 항상 이거를 계속 써먹으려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멀리 떨어진 조건으로 기본기 잘 잡은 조건으로 그 치면 항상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는데, 주의할 건 미리 이렇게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 쉽게 더 내가 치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붙어 있으면은 좀 나와서 뒤로 밀려나가게끔 떨어뜨리면 되고요. 떨어질 경우에만 처음에 짧은 볼 넣고 그 다음에 또 붙을 경우에는 길게 준다. 결국은 서비스는 유인구라고 해서 볼을 찍지 않고 상대방이 회전만 해서 이 볼이 와서 드라이브성 구질로 해서 놓는다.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반대로 훅을 넣어보겠습니다. 훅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볼을 찍을 수 있죠. 근데 반대로 회전볼이죠. 회전볼. 이 볼은 반대로 칠 때 절로 빼기 쉬운데 이게 힘이 좋으신 분들은 저쪽에서 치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은 반대로 감싸야 되는 건데, 그럼 결국 내가 상대방이 일로 줄 수 있든 상대방이 커트만 못 되게. 그러니까 포인트는 훅도 마찬가지로 넣어서 볼을 짧게 놓든 길게 놓든. 근데 주의할 거는 이 짧게 둘 때 이게 어설프게 통통 치거나 힘이 없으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냥 치고 들어올 수 있는데, 훅 넣을 때는 처음에 반대로 길게 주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볼은 길게 와서 상대방이 칠 때 내가 커트가 못 되게, 그럼 결국은 칠 건데 맞추거나 치면은 볼이 많이 일로 많이 흐르는데 그걸 미리 와서 들어와서 미리 알고 들어와 있다가 오면은 반대로 칠 때 훅을 넣고 오면은 반대로 들 때 볼이 일로 가게끔. 그러니까 훅 서비스는 반대로 이 어디로 치고 나서 어디로 월 때 기본적으로는 반대로 직선 코스로 주는 거를 백쪽에서는 대각선 방향이죠. 일로 왔을 때는 절로 준다. 그럼 칠 때 미리 들어와 있으면은 훅 같은 경우는 길게 주고 저쪽이죠. 상대방 왼쪽. 저의 기준에서 때는 저 백 쪽으로, 상대방 백 쪽으로 주면 되는 거고, 이때 두 번째는 또 짧게 줘서 이 포인트는 찍는 게 모습이 아니라 항상 상대방한테 쇼트성으로 치게끔 초트에서 준 다음에 치게끔 해서 쳐보세요 하고 내가 맞출 때 보면은 무조건 나는 그 다음 플레이를 이런 플레이로 어떻게 가능하면 뜨자마자 따닥이죠. 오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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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따닥. 그래서 칠 때 이렇게 기본적으로 공식적으로 이걸 연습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까 처음 했던 이 서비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쪽인데 내가 다시 일을 뺄 수도 있죠. 상대방이 또 일을 쏠릴 수 있으니까. 지금 설명드린 후 서비스도 길게 놓고 처음에 짧게 둔 다음에 그 다음에 기본이 이쪽이지만 익숙해지면은 또 변할 때는 또 뺄 수도 있는 거죠. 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코스를 미리 서비스 넣을 때는 뭐 많이 찍히고 빠르고 이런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내가 미리 상대방한테 유인구를 던져서 상대방이 뭐 할지 미리 알고 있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서비스를 넣어서 상대방이 어떤 기술을 쓸지 네가 미리 알고 있으면은 내가 훨씬 더 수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 내가 미래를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미래를 미리 알는 사람들은 한 수를 본다고 하는데 그렇게 한 수 보고 두 수 보는 사람들이 내가 아무리 기술이 좋고 스윙이 좋고 내가 아무리 스윙 속도가 빨라도 내가 미리 계획적으로 하면은 시스템 연습을 이런 식으로 많이 연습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기본 연습, 뭐 시스템 연습, 전술 연습 다 떠나서 전술 연습이 시스템 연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연습을 이렇게 나만의 시스템 만들어서 지금 좀 두 개 잡아줬지만 두 개도 많이 있겠죠. 아까 짧은 거 듣고 길게, 훅도 짧은 거 길게 순서가 바뀌었지만, 그래서 이 서비스는 처음에는 짧게 주는, 두 번째는 길게 주고, 얘 처음에 길게 주고 두 번째 짧게 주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짧게 주고 길게 주는 건데 그거는 내가 지금 설명드리는 거고, 게임 하실 때는 상대방이 좀 붙어 있으면은 이 서비스부터 처음부터 길게 줘서 못 들어오게 만들고, 좀 떨어져 있는 것 같으면은 넣고, 그렇죠? 반대도 이쪽도 너무 떨어져 있으면은 짧게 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연습을 별 큰 동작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미리 유인구라고 생각하시고 하면 더 쉽게 좀 재미있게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좀 쉽게 할 수 있고, 나중에 이제 커트볼부터 이제 복잡해지는데, 커트 넣으면 저쪽에서는 커트 넣을 수도 있고, 뭐 날릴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때 걸 수도 있고. 그렇죠. 마찬가지 백도 뭐 훅 마찬가지겠죠. 뭐든지 이렇게 찍으면은 저쪽에서는 찍힌 볼이니까 커트 할 수도 있고, 뭐 날릴 수도 있고, 뭐 올릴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서비스를 좀 많이 넣는 이유가 처음부터 회전을 넣을 줄 알면은 만약에 쇼트성이 좋은 사람들이 만약에 미리 그 모습을 알고 나서 넣으면은 저한테 볼이 빨리 온다는 조건인데, 그래서 빨리 와서 내가 좀 밀리면 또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좀 쉽게 치지만 또 화백이 강한 사람한테는 좀 안 통하지만 처음에 화백이 안 통하고 조금 이렇게 넘겨주는 스타일로 치신다는 분이 만나면은 이렇게 미리 이런 서비스를 넣을 줄 알아야지만 좀 유인구를 미끼를 던져서 내가 좀 쉽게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저희도 초등학교 때까지도 이런 걸 통한다고 하는데 저희 때는 그게 초등학교 때까지 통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너무 기술이 좋아지셔서 한 5학년, 9학년만 돼도 좀 또 이게 백이 좋으시고 다 좋은 분들이 많이 선수들이 있으니까 좀 밀릴 수 있지만 이게 좀 약한다는 분이 이게 만약에 이걸 이렇게 많이 마음대로 못하고 이렇게 건드리거나 넘기는 스타일만 있으면은 이 모습을 이 시스템을 연습을 하시면은 상대방을 좀 제압할 때 좀 쉽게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브는 또 저번에는 속임수라고 설명드렸지만 그 서비스는 유인구다 이런 개념으로 연습을 하시면은 좀 더 쉽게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병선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